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어, 오늘은 우리가 척추 측만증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척추 측만증이 요즘 굉장히 많이 사회적으로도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. 특히 우리 골격이 한참 자라나야 되는 그런 청소년기 학생들에게도 많이 발병을 해서 문제입니다. 뭐 대부분 뭐 이런, 어, 학생들은 자세가 안 좋아서 그러겠죠. 당연히 자세가 안 좋은 것은 어, 이제 엉덩이를 의자에서 앞으로 쭉 빼고 뒤로 젖힌다랄지, 아니면 발을 자꾸 꼬고 앉는다랄지, 아니면 한쪽으로 자꾸 기댄다랄지, 뭐 이런 아주 그 나쁜 자세와 습관, 생활 습관에서 오는 병인데요. 어, 한참 자라는 청소년이기 때문에 뭐 이 아이들을 우리가 수술을 할 수도 없고, 그렇다고 우리가 기구를 만들어서 계속, 어, 자세를 교정하는 것도 쉽지가 않은 일입니다. 그리고 이제 부모가 계속 잔소리를 합니다. 똑바른 자세로 해라, 어, 기대지 말라. 그게 됩니까? 잘 안 되죠. 어, 그런 아이들은 대개는 보면은 이 근육이 물러서 그렇습니다. 이 근육이 무르기 때문에 이 뼈를, 뼈의 그 골격을 제대로 지탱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. 그러면 우리가, 어, 자세를 이렇게 취했을 때 부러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됩니까? 좌우로 굽어야 됩니다. 그게 바로 척추 측만증입니다. 그럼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뒤틀린 뼈를 추나요법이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맞추기도 하지만, 맞춰도 결국은 자세에 의해서 또 근육의 힘에 의해서 이끌려가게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그것의 치료는 근육을 강화하는, 그리고 근육을 강화하는 것, 그 다음에 근육을 강화하려면은 운동을 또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적절한 뭐 한약, 그 다음에 침, 그 다음에 뜸, 그리고 이제, 어, 운동을 통해 가지고 그 척추 측만증을 충분히 교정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주위에 그 자라는 청소년들한테 척추 측만증이 있다면 반드시 꼭 치료를 받게 하십시오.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